도함수의 활용 이 번 네 번째 유형인 함수의 그래프와 증가 감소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. 먼저 y는 f prime x의 그래프에서 x축의 위쪽 부분, 즉 양수를, 양수를 나타내면 f prime x는 영보다 크고 이 구간에서 에프엑스가 증가합니다. 예를 들어 이 함수가 f prime x라고 한다면 x축의 위쪽 부분, 즉 이런 구간에서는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고 볼 수 있고 이때는 증가합니다. 그런데 이런 x축 아래쪽 부분, 이때는 f prime x가 영보다 작다고 하고 이때는 에프엑스가 감소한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. 확인 문제로 넘어가 보면 지금 이 함수가 에프엑스 함수가 아니라 f prime x의 함수인 거고요. 지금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증가 상태에 있다. x는 일에서 지금 f prime x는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양수죠. 그러면 증가 상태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또 이와 사 사이에서 f prime x는 음수를 지금 마이너스 x축보다 아래쪽, 즉 f prime x가 음수이므로 이때는 감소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에프엑스는 구간 삼, 삼과 오 사이에서 증가한다고 했는데 여기서 보면 여기가 삼, 여기가 오인데 삼과 사 사이에서는 음수였다가 사와 오 사이에서는 양수로 바뀌는 것을 토대로 보면 삼과 오에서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감소했다가 증가, 경계는 사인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기역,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